네, 안녕하세요. 이음트럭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이천이십 년식 현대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입니다. 일반 광폭 윙바디가 아닌 열 팔레트 적재 가능한 오 미터 팔십짜리, 어, 팔레트 열 장을 싣고 뒤에 삼십 센티미터가 남기 때문에 충분히 육 미터 넘어가는 것보다 제가 봤을 때 이게 훨씬 낫습니다. 네, 연식은 차량은 십구 년식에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에요. 수동 모델이고요. 당연히 요소수 타입입니다. 네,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육 점 육 와이드 모델, rear axle이 들어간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앞타이어 트레이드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윙 보시면은 뭐 해진 곳 하나 없이 정말 깨끗, 깨끗해요. 상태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뒷타이어 대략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지금 외부 지금 윙 상태 보시면은 어디 하나 해진 곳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바닥은 철판이 아니에요. 바닥은 철판이 아니고 나무 바닥인데, 철판 바닥을 원하시는 분은 말씀해 주시면은 철판 바닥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일반 시중에 나와 있는 열 팔레트 사양보다는 가격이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네. 그리고 지금 실내 클리닉을 해두려고 예약해 놓은 상태고요. 손님께서 보러 오실 때 정도면은 이 차량은 실내까지도 퍼펙트하게 완료됐습니다. 어, 해놔, 어, 조금 부족, 미비한데 마저 해놓고 합니다. 일 인 소유의 차량이라서 굉장히 지금 보시면은 깨끗해요. 뭐 사용한 지도 뭐 십구 년식인데도 뭐 이 정도면은 개별화물 하신 분들 치고 애초에 깨끗하게 사용하신 거예요. 이렇게 뭐 여기 보시면 후방 카메라, 음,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다 되어 있고요. 자, 지금 차를 시동을 한번 켜봐 드릴게요. 자, 시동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약 십오만 킬로미터가 아직 안 됐어요, 채. 그리고 매입했을 당시 에어컨이며 다 테스팅을 했고요. 상태는 굉장히 양호하고 좋습니다. 네. 그리고 무사고인 차량, 비닐도 채 안 뜯었고요. 그리고 이 차 이전 차주분께서 담배를 안 피우셨어요. 차에서 정말 향기로운 냄새가 나고요. 어, 이런 차 찾기 힘들어요. 보통 개별화물 하시면서 담배 정말 많이 피우, 태우시는 분들 계시는데 차에서 막 쩌는 냄새가 나거든요. 저희가 이렇게 출장 실내 클리닝 이렇게 불러서 다 깨끗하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이제 냄새가 다 없어지지 않는 경우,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이 차량은 정말 향기가 좋습니다. 안에 방향제도 좋은 걸 쓰셔갖고 잘 운행하셨고요. 지금 보시면은 그 대신 여기 창문이 조금 깨져 있어요. 요거는 일단 여기 보시면은 찝었거든요. 한번 찝었는데 돌방이죠. 찝었는데 요런 거는 새 걸로 교체를 해드리는 건가 아니면 이 금액만큼 금액을 깎아드려서 이후에 손님께서 출장으로 부르시면은 언제든지 교체 가능하게끔 조치를 취해 드리겠습니다. 이음트럭으로 연락 주시면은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 맛집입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